시간이 흘렀다. 마을은 여전히 조용했다. 햇살은 따뜻하지만 어딘가 공기가 텅 빈 듯하다. 한 소년이 사만다의 집 앞을 지나간다. 이 집은 오래전부터 아무도 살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다. 문 앞에는 낡은 흙먼지와 이끼가 쌓여 있었다. 하지만 손잡이는 이상하리만큼 깨끗했다. 소년은 호기심에 손을 뻗어본다. 손잡이는 따뜻했고 미세한 진동이 느껴졌다. 문을 살짝 밀자 안에서 바람이 흘러나온다. 그 바람은 향기처럼 부드럽고 익숙했다. 집안은 조용했다. 그러나 벽 한쪽엔 누군가 새긴 낡은 글씨가 있었다. 그날의 문은 이제 닫혔다. 소년은 작은 소리로 읽는다. 그 순간 방 안의 거울이 희미하게 빛난다. 거울 속에는 잠시 한 여자의 모습이 스쳐 지나간다. 그녀는 미소 짓고 있었다. 사만다였다. 빛은 서서히 사라지고 집 안엔 먼지와 햇살만 남았다. 하지만 공기 속엔 따뜻한 온기가 남아 있었다. 소년은 조용히 문을 닫는다. 그의 얼굴엔 설명할 수 없는 평화가 번진다. 집 밖으로 나서자 바람이 불었다. 그 바람은 멀리서 고마워 하는 목소리를 실어왔다.